안녕하세요. 키하우스의 주인 김은영입니다. 그리고 옆에는 김진수 대표님 나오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게 제가 제일 사랑하는 공간 거실이고요. 천정이 굉장히 높아요. 하늘도 볼 수 있고 안으로 들어오면 아파트 느낌이 아닌 다른 느낌을 줄 수도 있고, 그래서 일반 아파트 같지 않게 너무 예쁘죠? 제가 너무 큰 아일랜드 식탁을 갖고 싶었었거든요. 예쁘게 독특하게 아파트 같지 않은 그런 느낌으로 말씀을 드렸었어요.
하부장은 유에스엠 가구로 제작을 했고요. 상판 같은 경우는 스텐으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. 집 자체가 black and gray를 컨셉으로 좀 하고 있어서 이 아일랜드 자체가 뭔가 좀 오브제 느낌이 나는 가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공간이 다이닝 공간이 있어요. 오래전부터 저희가 가지고 있었었던 테이블, 체어, 전등도 여기 넣어놨고요. 아늑하고 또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저희가 꾸며서 사람들 초대했을 때도 같이 만나서 얘기 나눌 수 있는 공간이에요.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요. 한쪽은 호텔 방처럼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침대가 있고, 그다음에 누워있으면 하늘이 정말 잘 보여요. 채광도 정말 좋고요. 그리고 옆으로 돌아서 나오면 제가 또 쓰는 화장대 공간이 있고 세면대 공간이 있고,
휴식을 좀 온전히 취할 수 있게 목재를 좀 많이 사용을 했고요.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인 천정 구조인 박공 형태를 안방에도 살려서 공사를 진행을 했습니다.
굉장히 애들이 좋아하는 공간인 복층 구조의 위로 올라가서 아이들 잘 수 있는 침대 구조가 있어요. 작지만 알차게 잘 꾸며진 공간입니다.
아이 방도 따뜻한 느낌을 내려고 했고요. 원목 마루를 사용하고 계단도 원목을 사용해서 바닥을 설치를 하였고 미니멀한 느낌을 가져가려고 한 방입니다.
저희가 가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시드니 살 때, 미국에 있을 때 모았던 가구, 그다음에 한국에 처음 결혼해서 썼던 가구 계속 모아가고 있는 중이거든요. 구입 연도는 다르고 저희 그때 상황이 달라도 그냥 모아놓으니까 다 하나가 되는 느낌이에요. 집에서 이런 하나하나 포인트를 색깔도 마음대로 추가해 볼 수도 있고, 그래서 이런 게 너무 재밌어요. 그래서 저희가 만들어가는 느낌이에요.